안녕하세요. 어, 부산에 살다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가야역 롯데캐슬스카이엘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저 뒤쪽에 보이는 게 가야역 이 번 출구거든요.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려나요? 그 바로 앞에 오면 이렇게 현장이 있습니다. 예, 현장 보이시죠? 예. 지금 <laughs> 제가 오늘 어, 제가 지금 오늘 마음이 되게 급해요. 어, 왜 그러냐면 오전에 잔금 하나 하고 지금 점심도 안 먹고 지금 여기 와서 계속 손님들 응대하고 상담하고 있거든요. 조건이 되게 파격적으로 바뀌었어요. 우선은 정말 급하니까 어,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현재 어떤 조건을 하고 있는지를 좀 넣어 드릴 거고요. 우선 정말 좀 급한 거는 오구 타입이 정말 급해요. 지금 매물도 이미 계약이 많이 됐고요. 그리고 오구 타입은 육억 미만도 되는 집들이 아직 조금 있어서 그거부터는 정말 빨리 빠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<laughs> 보시고 아, 나 아파트 육억 미만 좀 좋은 거 찾고 있었는데 하시는 분은 좀 빨리 오시면 좋을 것 같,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걸어왔거든요. 그 이렇게 지금 건물 모형을 보면 어 우리 팔십사 타입 또 지금 일부 앞라인은 마감 임박이고요. 그리고 우리 어, 백사 동 요쪽 라인도 지금 전면으로 view가 나오는 라인들은 어, 지금 이미 사실 좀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. 어, 제가 기존에 제가 현장을 들어가서 찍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조금 어, 같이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아무튼 빨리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 좀 문의 주세요. 자, 우리 이제 신혼부부분들이 또 많이 찾는 오구 에이 타입 판상형 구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 보고 나왔는데요. 역시나 또 구조가 잘 나왔고요. 오구 타입 A, B 전부 다 개방감이 좋은 라인으로 잡았어요. 요 현관 입구에 들어오면 신발장 양쪽으로 들어가고요. 조금 특이한 게 보통 이렇게 들어와서 왼쪽을 보면 방이 있는데 여기에 어, 공용 욕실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 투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쪽에 이제 거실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 옆에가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어, 조금은 보기 힘든 구조이긴 해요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다시 보여드리면, 자, 들어왔을 때 어, 이제 우측으로 돌면 이제 반대쪽 방이 있는 거죠. 네, 요게 이제 입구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은 붙박이장이 어, 지금 작은 방에 두 개 다 들어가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 뒤로 view를 조금 보여드리면 요렇게, 예, view가 이렇게 나와서 어, 뒤쪽 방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. 자, 들어오고요.
자, 거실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 와보면요. 자, 지금 저 오후에 들어왔긴 한데요. 지금 햇살이 깊숙하게 쭉 들어오고요. 소파 자리에서 앉았을 때 요렇게 보입니다. 지금 창이 조금 청소가 안 돼서 이런 부분 감안해서 좀 보셔야 되고요. 지금 요렇게 창이 깨끗하다 되어 있으면 저 멀리 저 산 이름이 뭐죠? 예, 저렇게까지 city view가 한눈에 쫙 보이는 어, 그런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티비 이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 자리거든요. 역시나 냉장고 자리 두 개 알맞게 들어가고, 네, 디귿자로 이렇게 식탁, 주방 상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렇게 냉장고 자리 이렇게 두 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 앞쪽에 이제 어, 싱크대 자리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디귿자 모양으로 해가지고 우리 스탠다드한 어, 그런 구조고요. 이쪽에 환기창 들어가고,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들어오면 이제 여기 방이 또 두 개가 있죠. 특이한 게 요 방이요, 커요. 우리 오구 타입 보면 작은 방들이 조금 작아서 아쉬움이 많은데, 어, 이쪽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고요. 또 특이한 점이 여기는 창이 두 개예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시원한 개방감을 누릴 수 있는 어, 그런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작은 방 맞은편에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. 자, B타입처럼 그렇게 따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진 않지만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 문을 열면, 네, 꽤 깊숙한, 지금 화면으로 요 깊이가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꽤 깊숙한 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네, 부부 욕실, 부부 욕실도 지금 보니까 샤워 공간이 여기 되게 크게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스카이엘 오십구 에이 타입이거든요. 이제 동별 라인별로 좀 개방감은 좀 상이하지만 어, 오십구 타입을 라인을 잘 잡아서 이렇게 시원한 view가 나오는 라인을 잡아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